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번 장자 시간에
음,
그 스르락이나 매미가 붕새 비웃는 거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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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도 그 같은 맥락이죠?
네, 가, 네, 거, 네, 맥락은 같은데, 이게 현실, 이제 사람 세계로 바로 내려옵니다, 이제.
네. 어, 네.
예, 예, 사람 세계로.
궁금합니다. 네.
그래, 이, 이제 이런 것들이 이 바탕을 가지고 있는 에, 사상이 이 노장의 사상이기 때문에 그 못된 사람들 빼놓고는 중국에도 못된 사람이 너무 많잖아요.
네. 예, 예. 네. 거기는 워낙 인구도 많으니까요. 네.
예, 그런 사람 빼놓고 정말로 깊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 땅덩어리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네. 그렇네요.
예, 예, 유지가.
네, 네.
근데 이게 정치하는 사람들이 땅덩어리 유지 안 합니다. 땅덩어리 유지 못 합니다.
네, 네.
그 사람들 가지고는.
네.
정말로 이게 깊은 사상이 있어야 그 나라가 유지가 되거든요.
네. 그 힘이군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오늘 하는 것은 이제는 사람에게 음.
네.
바로 적망창자는 삼천이 반 이로되 복유과연하고, 이 문장이 이 네.
네. 네.
굉장히 다듬어지지 않은 아주 그 고문체거든요. 그래서 이건 문법으로 설명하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어요.
아, 네, 네, 네.
네, 장자가. 그래서 장자를 노자보다 훨씬 먼저 나온 게 장자라고 일부 학자들이 주장을 한 것이 그럽니다.
네.
네, 이게 아주 너무 네, 네, 고문체입니다.
아, 네. 이 문체가 그렇군요. 네. 음, 음.
그래서 적망창, 망창은 그 뜰 앞에입니다.
네.
자기 집 뜰 앞에.
아, 네, 네.
네, 망창입니다.
네.
뜰 앞이. 음. 이게 망창을 왔다 갔다 하려면은 적, 갈적자니까.
네.
이게 망창을 뜰 앞을 왔다 갔다 하려면은 이 말이, 예, 예.
가까운 곳이군요. 네.
하려면은 삼천이 반이라도 돼. 세 끈이 밥 먹고 그냥 갔다가 돌아오면은, 갔다 돌아오면은 자기 뜰 앞에 갔다 오면은 배가 아직 안 꺼져 있다.
네.
이런 얘기예요, 지금.
네.
예, 그게 뭐냐 그러면 복유과연하고 배가 네. 오히려 통통하게 불러서 아직 소화도 안 되고 있더라. 뜰 앞에 정도 갔다 오면은.
아, 네, 네, 네.
그러니까는 뭐 준비하고 뭐하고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네.
세 끈이 밥만 먹어도 아직 소화도 안 되는데 뜰 앞에 왔다 갔다 하려면은 준비가 필요가 없다.
네.
그냥 잠옷 입고 왔다 갔다 해도 되고 신발 맨발 벗고 왔다 갔다 해도 되고 뭐 아무 필요가 준비가 필요가 없다.
네. 간단하네요.
예.
네.
그런데 저 백리잖아요.
네.
백리길을 가려고 하면은 백리길.
꽤 먼 길이죠.
아, 그러죠. 네. 숙 용량하고 하룻밤 자, 잘 음식은 준비를 해야 되고, 백리길 가가지고 그냥 저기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하룻밤 먹어야 되니까 방아용자, 방아 찢는다고.
용, 용자가? 아, 예, 예. 그러니까 식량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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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량을 방아 찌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예. 네.
예, 하루 먹을 식량은 준비해 놓고 출발해야 된다.
네. 백리길은 하루 걸렸잖아요.
예, 아니, 자, 밥 먹고 그냥 놀다가 말을래.
네. 네.
한 백리라도 가고 싶냐 이거예요 지금.
그러네요, 또.
백리라도 가고 싶으면 백리 갈 준비를 하고 백리를 갈 생각해라.
네. 무턱대고 가면은 굶어 죽죠.
아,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아주 기가 막혀요.
아, 그 뜻이네요, 또.
예, 예, 예.
아유, 참. 어디까지 갈까요, 그러면 장자가.
예. 근데 여기 이제 보세요.
<laughs> 네.
저 천리자는 천리길을 가려고 하면은 참 기가 막힙니다. 삼월 취량하나니 석 달 동안은 약식을 준비를 해야 된다.
여기서 제주도까지 가려면 그렇죠.
예, 예, 예.
네.
천리길을 가려면은 석 달 먹을 양식은 준비를 해가지고 출발을 해야 가지.
<laughs> 네. 걸어서 가야 되니까. 네. 네.
그러지 않고 어떻게 천리를 가겠는가.
네.
그러니까 큰 뜻이 있거든.
네.
크게 준비를 하고, 예, 하, 하라는 말 아닙니까 지금.
네. 예, 예, 네.
예. 그러니까는 아주 가장 중요한 것이 네. 그냥 하루 세 끼니 먹고 그냥 뜰 앞에 나왔다 갔다 하려면은 그냥 준비할 것도 없어.
네.
그냥 지금 먹은 세 끼니만 먹어도 배가 꺼지지도 않아.
네. 네.
그거는.
네, 네.
그러니까 준비할 필요가 하나도 없지만은 네. 백리만 가려고 해도 그래도 하룻밤 방아를 찧어야 예? 하룻밤 먹을 양식을 준비해 가지고 출발해야 되고, 천리를 가려면은 석 달 양식은 준비를 해가지고 천리의 길을 나서야 된다.
네. 철저하게.
예. 그러니까는 이 세상 사는데 그냥 자기가 이런 준비는 하나도 안 하고 다른 사람 보고 해달라고 하는 풍토가 있어서 큰일이라고요.
네. 또 남 탓하고요.
에, 다다고요. 이거 그래서 아, 이거 이때 이거 이천오백 년 전에 장자시대 말고 삼천 년 전에도 배급 줘버리면은 나라가 망합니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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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급은 주는 게 아니에요. 네. 배급을 주면 나라가 망하는 이유가 뭐 때문에 망하느냐? 배급 받는 사람들은 일을 안 해요. 배급 받으면 절대 네. 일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망해버리죠. 그런데 이게 먹고 살도록 일할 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나라 운영하는 방법이거든요.
네.
예, 그래 이제 일할 자리 많, 많은 이게 칼라니까 이게 양식 찢는 것도 자기가 해가지고 가야지.
네.
남, 남대로 달라고 하면 안 되죠, 지금.
한나라를 통일한 유방도 결국은 삼천리 가려고, 천리 가려고 했으면 꽤 준비하지 않았을까요?
네. 그래, 그렇, 그렇습니다. 그, 말, 말이라고 합니까? 네. 이게 그, 나중에는 역사들을 저는 많이 좀 읽으라고 하는 이유가, 그 중국에는 모든 역사가 많이 가야 사백 년, 오백 년, 오백 년 넘긴 나라가 없거든요, 역사가.
네. 네, 네, 네.
그 중에 제일 오래 간 게 한나라인데, 네. 한나라가 오백 년 갔는데, 예, 한나라는 오백 년 가면서도 전부 유씨 한성으로 갔어요.
아주 경이롭게도, 네, 네.
예, 다른 나라들은 백 년인데도 성이 막 바뀌어요.
어, 네.
나라는 백 년 갔는데 이백 년 가도 성은 막 바꿉니다.
네. 아, 예, 예.
네. 한 집안에서 못 유지를 해요.
네.
근데 한 집안에서 그 유지한 것은 그 가풍, 그 가풍이 모든 사람이 좋아할 가풍이 있기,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우리가 지금 앞으로 세상 살아가는데 네. 이, 모든 사람이 내 말에 수긍하고 네. 나를 정말로 그 즐거워하고 이런 사람이 되도록 먼저 노력을 해야 돼요. 먼저.
그게 석 달치 양식이네요.
예, 양식 준비하는 거 그거죠.
네. 아,
이제 이게 이렇게 삼월 취량 하나니 석 달 동안 양식을 준비해 가지고 가야 천리를 가는데 지이충이 우하지리요.
네.
저 두 가지 벌레들이 어떻게 그 도리를 알겠는가? 그 두 가지는 매미, 쓰르라미, 예, 그거죠.
이게 갈지자가
그들입니다. 아, 대명사죠.
이게 대명사군요.
예, 예. 그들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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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두 마리의 매미, 쓰르라미 요놈들이, 예, 예, 곤충들이 어떻게 그 큰 뜻을 알겠는가?
네. 곤충들이. 네.
예, 예, 예.
모르죠. 네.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는 매미 쓰르라미 되고 일생을 살, 살래.
네.
예, 안 그러면 그냥 붕새가 될래. 예, 하는 겁니다.
아, 붕새 꿈을 꿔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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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럽니다.
네.
네. 그래 놓고 소지는 불급대지요, 소년은 불급대년이니라. 네. 소지, 적은 지혜는 소지죠. 불급대지요, 큰 지혜에 미치질 못하고. 그러니까 매미 쓰르라면은 붕새의 지혜에 미치지 못한단 말이죠.
네.
미치지 못하고. 소년은 불급대년이니라. 조금 살다가 만 사람은 오래 산 사람에 미치지 못한다. 오래 산 사람에게 미치지 못한다. 그러면 이때에 이제 오래 사는 사람들 역사를 또 설명을 쭉 해요.
소년은 불급대년, 소지는 불급대지. 아, 이 말도 참, 네.
예, 예, 예. 그럽니다. 네. 이제 소지는 대지에 미칠 방법이 없죠.
네.
그리고, 그리고 조금 살다가 가버린 사람은 오래 산 사람을 어떻게 오래 사는지를 알 도리가 없고.
네. 예, 예.
그래, 그래서 해지 기연야오, 어떻게 그들이 그러, 그러한 도리를 알겠는가?
이런 도리를.
예, 이런 도리를 어떻게 알겠는가?
그러면서 조교는 부지 해석하고 하루살이는 조교는 이게 하루살이입니다. 그냥 하루살이가 어떻게 하루, 하루 아침에 났다 저녁에 죽어버렸는데 어떻게 초하루 금음을 알겠는가?
네. 네. 이게 회는 금음이고요.
예, 예, 금음이고 삭은 초하루.
예, 삭은, 아, 예, 그렇게 되겠네요.
네, 초하루가, 초하루가 있는지를 어떻게 알고 금음이 있는지를 어떻게 알겠는가?
그러니까 한 달을 모르는 거죠.
모르죠. 한 달을 모르죠. 네.
네, 매일 죽으니까.
예, 예. 내일 왔다가 내일 하니까.
<laughs> 이건 따지보면 우리 얘기죠.
아, 우리, 우리죠.
네.
네. 예, 예.
부처님 눈으로 보면 우리는 매일 죽는 건데요.
아주, 예. 그러니까 이 정말로 이게 중생은 성인 군자의 도리를 어떻게, 소인이 어떻게 알겠는가.
네, 그러네요.
이 말이죠.
네.
예. 해고는, 해고는 이제 매미죠, 지금.
네.
해고는 둘 다 매미과입니다, 지금. 매미, 해, 매미고. 네. 매미는 부지 춘추원하니 봄, 가을이 있는 줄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거는 가을벌레예요.
한나절, 한철, 한철.
예, 한철, 한철, 가을만 알아.
네. 아,
예, 여름, 여름과 겨울을 몰라요, 이놈들은.
네, 네.
그래서 그, 그 매미는 봄과 가을을 알지 못한다.
네.
예. 그러니, 자, 소년자예요. 이것은 뭐 때문에 그러냐? 소년, 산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렇고, 나서 빨리 죽어버려서 그렇고, 예, 가버리니까.
잠깐 있다 가니까. 네.
근데 그 옛말에 하루살이 있죠.
네. 네.
하루살이가 여름에 하루살이 막 웽웽웽 하고 막 하루, 그게요, 아침, 예, 귀찮게 하는데, 그놈이 아, 아침에 생겼다 저녁에 죽어버리거든요.
그 밤에는 굉장히 귀찮잖아요. 네. 네.
하루살이가. 그놈이요, 하루 사는 것도 지겹다고 지겹다고 하다가 죽는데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앵 하는 거 보면 그게 굉장히 진짜, 네, 아주 튼튼한 소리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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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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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겨운 소리예요, 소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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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전성기를 갈구하다 그렇게 가는 게 아니고
예, 예. 가, 예, 가는 게 아니고, 네, 지겹다, 지겹다 그러고 간대요.
그것도 우리네요, 또.
<laughs> 예, 예.
네?
그게, 예, 예, 예.
그것도 우리네요, 진짜. 네.
예, 이렇게 되는 것은, 이렇게 된 것은 정말로, 정말로 자기가 산 것이 너무 짧기 때문에 긴 것을 보지 못한다, 이런 얘기죠, 지금.
네, 네.
그리고 나서는 초지 남매, 초나라 남쪽에, 이때만 해도 이제 그 춘추 전국 시대이기 때문에 장자 노자 시대가 춘추 전국 시대잖아요.
네.
이게, 이게 초나라 있고, 이게 일곱 개, 이게, 이게 나라가, 일곱 개 나라가 있었잖아요, 그때게.
네, 예.
일곱, 네, 저, 예, 예.
춘추연재 조이한. 네.
네, 일곱 개 나라에서 초나라가 문물로 제일 뛰어난 나라거든요.
네. 네.
문물로 뛰어나고 미색으로 뛰어나고 아주 그래서 그 정말로 그 풍류는 초나라에 가서 예, 물어보지 마라 할 정도 아주 뛰어난 나라입니다.
네. 어, 그 정도였네요. 예. 네.
이게 초나라. 그리고 초나라의 남쪽에 유명령하니 거기에 묘하게 아주 아주 신령스러운 거북이가 있었다.
네. 네.
여기서 거북이가 등장하는 이유가 음. 이 거북이는 이미 언제서부터서 등장을 하느냐, 에, 하은나라 때부터서 거북이가 등장을 합니다.
네, 네. 네.
예, 거, 거, 거북이가 하도 낙서하는 게 전부 이제, 예, 그때가 다 은나, 하은주 시대에 예, 그 거북이가 등장을 하기 때문에, 네, 여기 이제 이, 이때 저, 청추 전국 시대에도 거북이라면 최고 신령스러운 그, 그 생물로 그렇게 인식을 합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아, 네. 네. 명령은 거북이군요. 네, 네.
예, 예, 예. 예, 거북이가 있는데 이 거북이는 이 오백 세로 위춘하고 오백 년, 오백, 오백 년은 봄이에요. 거북이 수명이.
오, 네.
그리고 오백 세로, 오백 세로 위추, 가을이, 가을이 되고, 그리고 봄 오백 년, 가을 오백 년, 천 년을 살아, 이 거북이가.
네. 아, 그, 그 뜻이군요. 예, 예.
예, 예, 초나라에 있던 거북이가.
네.
그런데 이 거북이들이 그렇게 신령스러워 가지고 이, 이 거북이가 점을 그렇게 거북이 놓고 점치잖아요.
예, 예.
예, 그것이 그래서 이때에 모든 사람들은 거북이는 정말로 신령스러운 이렇게 생명체라고 모두 이렇게 추앙을 할 때입니다. 이때가. 예, 예.
아, 네.
그래, 예, 예, 예.
천년을 사니까.
오백 세로 봄 삼고 오백 세로 가을을 삼았습니다, 지금.
실제 천년 살까요?
그런데 이제 전설이죠, 이것도.
네, 네. <laughs> 네.
전설이고, 상고에 이제 요때기 이전이니까 이제 여기서부터서 약 천 년 이상 후에 하나라 은나라 때 상고시대입니다.
네.
이제.
아주 옛날에.
예, 예.
네.
상고시대에 유대춘자니 여기에 대춘이라고 하는 나무가 하나 있어요. 나무가 큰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는 팔천세로 위춘하고 팔천 년을 봄이고 또 팔천 년은 가을이에요.
네. 여긴 더 세네요.
더 세죠.
네.
네, 기가 막히게 오래 삽니다.
대춘자가 대추나무는 아닌가요?
네, 대추나무예요. 네, 예.
그래서 우리 대추나무로 도장 만드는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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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춘자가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팔천 년, 팔천 년, 그러니까 이 팔천, 예, 팔천 세가 사략에 이게 만 팔천 년으로 이제 최고의 수명으로 삼거든요.
네? 네. 만육천 년이요. 네. 네.
만 팔 년, 만 팔천 년.
아, 사력에 그 표현이 나오는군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예, 예, 이게 이 팔천 년으로, 어, 예, 가을을 삼는데, 그랬는데, 팽조가 금이 구하니, 팽조가 지금으로 정말로 오래 산다고 소문이 났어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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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팽조라는 사람이요.
예, 예, 팽조가.
네. 도인이에요? 네.
삼천갑자 동방석이 팽조.
그 동방사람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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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조, 예.
네, 네, 네.
팽조가 사람으로서 제일 오래 산 사람이 팽조거든요.
네.
예, 팽조가.
네.
이게 소문, 특문하니 특별하게 소문이 났어요.
아, <laughs> 네.
팽조가 오래 산다고 하니, 그런데 중인이 필지하니 모든 사람이 팽조처럼 되려고 하니, 예, 필지 거기 따라가려고 합니다.
따르는 거죠. 네, 네.
지금 불역 비호와 또한 슬픈 일이 아니냐.
네, 네.
정말로 오래 사는 것은, 예, 이게 거북이는, 예, 거북이는 천년을 살고 대추나무는 지금 팔천 년, 팔천 년, 이거 만 육천 년을 살고 이러는데 사람이 지가 살아봤자 얼마나 오래 산다고 그 오래 사는 팽조를 부려워서 그 팽조 다, 닮으려고들 하니 얼마나 슬픈 일이냐.
네. 네. 만 육천 년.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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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슬픈 일이냐.
소년을 따라가는 거군요.
예, 이렇게 해서 오래 산 것에 대해서 이제 여기서 딱 한마디 이렇게 딱 끝을 냅니다, 지금.
네.
아, 이 오래 사는 거, 예, 오래 살아봤자 오래 산 게 아니고, 예, 그, 이게 아무 나무가 아무리 오래 산들 사람과 무슨 상관이며, 거북이가 아무리 오래 산들 사람과 무슨 관계냐.
네.
예, 이렇게 해서 수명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이렇게 글을 지금 엮어놨습니다, 지금.
네. 근데 왜 슬플 비자를 썼을까요?
얼마 살지도 못한 팽조를 다 따라가려고 하니까 슬프지요. 아, 이거 기껏 해봐야 몇, 예, 몇백 년 사는 것을 따라가려고 하니 그게 얼마나 슬픈 일이냐.
네. 장자 입장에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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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참.
네. <laughs>
<laughs> 예, 예, 예. 닮으려면은 대추나무를 닮든지 뭐, 뭘 이렇게 하지 않고 겨우 해봐야 팽조 따라가려고 하니, 예?
네. 그 정도는 돼야 되는데요. 네. 네.
그것도 오래 산다고.
이것도 우리 요즘에 그냥 사는 모습이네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이 말도 그냥 이렇게 됐지만은 현실 사는 사람들의 모든 모습을 전부 아울러서 생각해보게끔 만들어진 글이라고요.
네. 네. 그러네요. 네, 네.
예, 예, 예. 우리가 그런 데에 허덕이, 허덕이지 않고 음.
네.
정말로 이제 벗어나는 도리를 음. 이제 장자가 계속 나옵니다. 예, 장, 예, 예, 예.
아, 참 흥미진진합니다. 네.
예, 그래서 이미 이렇게 생명에 대한, 인간의 생명에 대한, 예, 그야말로 아주 깊은 고찰을 지금 요구하고 있거든요, 지금.
네. 네.
그러면은, 예, 이런, 이런 것도 고찰하지 않으면서 무엇 현실을 고찰하느냐.
네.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은 나고 죽는 일인데, 나고, 예, 근본은 고찰하지 않고 무슨 그렇게 껍데기만 그렇게 허덕이냐.
그 근본을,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이게 쌓여 있어요.
근본을 보고 근본으로 가야 되는군요.
아, 그러면요. 네. 그래서 아, 장자 바탕이 아, 보통 깊은 거 아니에요.
네.
너무 좋아요.
이거 여러분들이 스님 강의를 이제 조금 있으면 더 많이 서로 공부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예. <laughs> 예, 예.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자, 예, 예. 모두 열심히 하십시다. 예.